세부 고래상어 투어. 세부 오슬롭에 고래상어 투어를 갔어요. 세부공항 도착하자마자 한 시간 넘게 달려서 도착했어요. 래시가드는 꼭 공항에서 갈아입고 가세요. 갈아입을 곳도 없고 너무 졸려서 비몽사몽해요. 사람이 많아서 한 시간 정도 대기하다 드디어 출발! 저는 아빠 품에 안겨서 잔뜩 기대 중이에요. 형이랑 누나도 두근두근, 고모부도 두근두근, 우리도 두근두근.
두근두근.
이제 거의 다 왔네요. 와, 드디어 고래상어를 만났어요. 이렇게 큰 고래상어를 눈앞에서 보다니 꿈만 같아요. 용기를 내서 바닷속으로 들어갔어요. 물이 울렁울렁하고 엄청 쪘지만 여덟 살의 나도 엄청 용감했어요. 와, 엄청 큰 고래상어 좀 보세요. 배 위에서 새우젓을 뿌려줘서 새우젓을 따라 상어가 이동한대요. 너무, 진짜 너무 신기하고 멋진 경험이에요. 이렇게 보니 진짜 크지 않아요? 우와! 이렇게 멋진 사진도 찍었어요. 물 밖으로 나오면 추우니 수건은 필수예요. 이렇게 오슬롭 고래상어 마그넷을 파는 곳도 있어서 우린 샀지용. 이제 우리는 canyoning 하러 가요. 뿅!